봄비가 오는 날 호숫가에 갔습니다. 방울방울 파문이 번지는 빗방울을 보면서 문득 누군가가 생각이 났습니다. 호숫가 벤치에 홀로 앉아 멀리 산을 보고 있는 그 사람, 그 곁에 한 송이 수선화와 함께 비를 맞고 있었습니다. 수선화, 전진식. 호수, 봄비, 언덕배기 수선화 하나, 파문이 번지는 물빛을 보고 있구나. 비에 젖어도 스며들어야 사랑이 되고 떨고 있구나. 너를 보면서 봄비가 얄밉다. 외로움은 당연한 것이다. 이유도 없이 너에게로 가서 함께 비를 맞는다. 비에 젖어도 스며들어야 사랑이 되고 떨고 있구나. 너를 보면서 봄비가 얄밉다. 외로움은 당연한 것이다. 이유도 없이 너에게로 가서 함께 비를 맞는다. 이유도 없이, 이유도 없이, 이유도 없이.
네, 방금 낭송하신 남미숙님께서는 시인이시며 시인 낭송가이시며 울산문화예술인협회 회장직을 맡고 계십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